반갑습니다. 오늘은 조금 늦게 왔는데요. 네, 썸네일과 같이 미친 짓 좀 해보려 합니다. 바로 시작하죠. 저번에 보여드린 Alt F4라는 게임입니다.
뭐
이 게임은 사람들의 멘탈을 터트리는 것에 중점을 둔 게임이죠.
개인교정 이게 튕겨나가?
제가 그래서 오늘의 미친 짓은 무엇이냐 하면, 혹시 모세의 기적을 아시나요?
아이템 그냥 어릴 때 이런 거 미친 듯이 계속 그렇게
저는 바로 시체의 다리를 만들 것입니다. 모세의 기적과는 정반대긴 하죠?
그 있잖아.
시체의 다리를 만들고 진짜 클리어를 제발 해보고 싶은데요.
알았어, 있잖아. 없을 겁니다.
바로 보시죠.
나 이런 버그도 많이 봤네.
네, 진행은 트위치에서 진행했습니다. 물론 유튜브에 올릴 게임이나 콘텐츠가 있으면 바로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진행하고 유튜브로 뽑아낼 예정입니다. <laughs> 더 이상 진행하다가는 너무 쉽게 진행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을 위해 이 게임을 클리어하는 것을 다음 기회로 삼죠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